아직도 컴퓨터 의자, 사무용의자, 게이밍 의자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제가 추천드리는 SIHOO mesh 의자 엠 일공이 씨를 소개합니다. 조립 순서입니다. 먼저 기자발부터 조립을 해주는데요. 기자발은 강도가 삼백오십인 고강도 스프레이 페인트 처리된 의자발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우수합니다.
You gave me a cozy
다음은 쿠션과 조절 레버를 결합해줍니다.
to us too much for me.
다음은 독립형 rubber support와 다기능 조정 투디 헤드레스트를 결합해줍니다.
Me a freedom and should distant. Don't forget
가스 실린더를 꽂고 그 위에 의자를 결합해줍니다. 쓰리디 조절식 armrest도 마지막으로 결합해주면 끝입니다.
Thank you for giving me a voice on love.
다기능 조정 투디 헤드레스트는 머리를 부드럽게 감싸는 형태로 상하 조정 및 각도 조절이 가능한 헤드레스트입니다. 상하 육 센티미터 조정, 삼십오 도 각도 조정이 가능합니다.
No sake,
쓰리디 조절식 armrest는 깔끔하게 보관하고 공간을 절약하는 동시에 신체 형상이나 자세, 책상의 높낮음을 맞춰서 armrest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십구 도 회전과 사 센티미터 전후 슬라이드가 가능합니다. 독립형 rubber support는 고도 조절이 가능한 독립형 rubber support로 인해 각자의 척추뼈에 S자 모양에 맞춥니다. 백십, 백삼십 도 rocking, 백삼십 도의 rocking 기능을 탑재하고 특정 레버만 당기면 rocking 모드가 활성화됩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오랜 시간의 작업이나 중간 공부에 살랑살랑 움직일 수 있어 기분을 전환하고 몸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튼튼한 기자발, 편리한 조절 레버, 높은 탄력으로 내구성이 뛰어난 시트 쿠션까지 SIHOO mesh 의자 엠 일공이 씨는 컴퓨터 의자, 사무용의자, 게이밍 의자로서 최고의 성과를 보여줍니다. 영상 더보기란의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.